다음은 이제 글로벌 현장에서 최근에까지 이루어지고 있는 일인데요. 어, 이천십 년도부터 십일 년도 사이에 우리나라에서 생산된 제품이 특히 이제 미국으로 이렇게 수출이 되다가 shipback을 많이 당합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이물 혹은 농약과 같은 사용 금지 물질이 이게 발견이 되면서 클레임을 받게 되는데, 어, 일반적으로 또 고추장 제품들이 이렇게 많이 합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제품 하면 뭐 김치도 나오고 고추장도 막 나올 그런 시기였는데, 그래서 고추장을 글로벌 하고 싶은데 자꾸 이렇게 사용하면 안 되는 물질들이 나오고 이물이 막 검출이 되니까 저희가 이제 고민을 했고요. 그 검출의 원인이 주로 이제 중국에서 제조가 되는 어, 다대기에서 유래한 거였습니다. 물론 기업은 뭐 영리적인 목적도 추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원가라든가 이런 부분 굉장히 민감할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저희가 장기적인 안목으로 서플라이 체인을 좀 다양화하자라는 차원에서 새로운 생산 기지를 좀 검토를 하게 됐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십이 년도에 어, 저희도 이제 씨에스브이라는 말이 이제 회사 내에서 이렇게 유행을 합니다. 특히 이제 하, 그 포터 교수님의 제자이신 그 조동선 교수가 저희 회사에 와서 이제 강의를 이제 많이 하게 되는데, 그때도 사실 저희 그 이야기를 듣는 임원분들 중에는 어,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뭐 우리 일본 기업들은 에도 시대부터 씨에스브이 했다라는 비슷한 표현들이 저희가 나와요. 왜냐하면 앞서 말씀드린 사업 보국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씨에스브이 정신이거든요. 어, 하여튼 그건 좀 차지하고, 어, 그래서 새로운 어떤 생산 기지에 대한 니즈가 좀 있어서 저희가 그때 당시 동남아 시장에 이렇게 좀 많이 진출을 할 때였었어요. 그래서 동남아 시장 중에서 저희가 베트남을 이렇게 딱 택하게 됩니다. 베트남 지역에 그 중에서도 좀 가난한 농가, 어, 베트남 정부가 이야기하는 그러니까 빈농, 그게 한 달 그 소득 수준이 대략 한 삼십오 달러 정도 되는 그런 빈농을 저희가 정해서 거기에 그러면 절대 빈곤을 한번 극복을 할 수 있는 솔루션을 한번 제공을 해주자라고 해서 이 사업이 좀 진행이 됩니다. 물론 이제 코이카가 파트너십으로 들어와서 오디에이 자금이 여기 이제 투입이 되고, 저희들은 어, 그동안에 이제 종자에 대한 어떤 그런 관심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저희가 갖고 있는 종자 개량 기술을 여기다 접목을 하게 됩니다. 작물에 대한 선정도 여러 가지 작물에 대한 검토를 하다가 앞서 제가 살짝 말씀드렸던 어떤 고추장, 예, 고추장에 대한 안정적인 소스 확보, 원료 소싱처를 확보한다는 어떤 그 니즈가 조금 맞물리, 맞물리면서 어, 작물은 고추를 정했습니다. 근데 이제 고추 농사를 지어본 적이 없고 그 해당 지역에서 고추 농사를 해본 경험이 없다 보니까 어, 전 세계적으로 현재 지금 만들어진 고추 종자가 한 육백여 종 정도 됩니다. 물론 대부분은 매운 고추입니다. 어, 아마 유일하게 맵지 않은 고추 종자를 갖고 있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고, 그중에 저희가 한 두 개 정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종자를 갖고 가서 농사를 지을 수 있도록 해줬습니다. 물론 시행착오는 굉장히 많았고요. 그 과정에서 어려움이 있어서 초기 모델에는 반영이 되어 있지 않은 수자원 공사를 저희가 추가적으로 helping 요청을 해서 관수 사업을 같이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어, 토양이나 이런 거에 대한 오염 이런 걸 좀 저희가 방지할 수 있는 역량이 좀 부족해서 신젠타라고 하는 회사의 도움을 좀 받아서 사실 이 프로젝트가 좀 완성이 됐습니다. 어, 현재는 삼십오 달러 정도의 평균 소득을 갖고 있던 그 베트남의 닌뚜언성에 있는 작은 마을에 있는 농가 소득이 백이십오 달러 정도로 어, 네 배 정도 향상이 되는 효과가 나와서 나름대로는 절대 빈곤을 탈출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모델을 저희가 베트남이라고 하는 나라에서 한번 실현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현재는 저희가 고춧가루 가공 공장을 만들어 가지고 해당 지자체에다가 기부 체납을 했습니다. 그래서 농민들이 생산한 고추를 그 고춧가루 공장에서 분말화하면 저희가 그거를 전량 수매해서 베트남에서 하고 있는 저희 김치 사업이나 여러 가지 식품 사업의 원료로 사용을 할, 하고 있고요. 앞으로 그것도 점점 확대할 예정입니다.